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잠실 진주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굴착기 기사 김주룡이라고 합니다. 제가 구십 년도 면허고 지금 삼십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제가 삼십 년 차다 보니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굴삭기 장인 아니냐, 어, 눈 감고도 하겠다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제가 이 잠실 삼성 재건축 현장에 와서 새로운 걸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보통 토목 현장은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장비 위주의 일을 많이 합니다. 단독 작업으로. 근데 여기는 건축 현장이다 보니 인력하고 많이 부딪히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장비 우선에서 사람 우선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항상 사람이 먼저라고 생각하고 일합니다. 이게 링크라는 그런 작업 장치인데, 예, 링크에 이물질이 낀 상태에서 이 안전핀의 유무를 확인을 안 하고 작업을 하다가 유리창에 자기 바가지가 탈락이 돼서 파손이 된 사례를 제가 바로 옆에서 일하면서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저는 항상 이 안전핀의 체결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는 안전핀의 그냥 보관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고, 이 링크가 안 벌어지려면 이 링크 작업 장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이 핀으로 고정을 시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무시하고 작업을 하다 보면 떨어지는 그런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굴착기 같은 경우에는 그 이 무더위와 햇빛 같은 겨-, 경우에서 자유롭습니다. 근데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떼약볕에 무더위에 엄청 어렵게 일합니다. 그 어려운 환경에서 짜증도 많이 나는데 그렇게 일하시면 사고 날 확률도 높고 의견 대립도 이루어지고 불합리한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신호수하고 화목한 유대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굴착기의 기본 원리는 양쪽 레바가 있고 주행 레바가 있습니다. 오른쪽 레바는 붐 올리고 내리고, 바가지 벌리고 좁히고, 후스윙, 좌스윙, 주행 전진, 후진, 이렇게 기본 원리로, 어, 이루어져 있고, 거의 그 우리 어렸을 때 하던 전자오락하고 비슷합니다.